자, 지금까지 수시에서 활용되는 전형 구분에 대해서 살펴봤습니다. 이제부터는 정말 중요한 거죠. 수시 지원 전략에 대한 부분들을 구체적인 사례를 통해서 살펴보고자 합니다. 다시 한번 우리가 수시 구분에서 전형 구분에 대한 것을 간략하게 살펴보면 학생부 교과와 수능 너무나도 중요하다고 했습니다. 수능 최저학력 기준에 따라서 학생부 교과 성적의 차이가 커트라인이 낮아질 수도 있다라고 했습니다. 따라서 서울 소재 주요 대학들에서도 보다 낮은 성적을 형성할 수도 있다라는 것을 지난 자료를 통해서 보여드렸고요. 학생부 종합, 학생부 교과 비교과죠. 학생부 안에 보면 창의적 체험활동, 교과 세부능력 특기사항 등과 같은 다양한 비교과적 요소가 있죠. 교과라는 것은 학생이 성취한 성취도를 표현하는 거고요. 그것과 관련되어 있는 여러 가지 활동들, 이런 것들을 비교과라고 합니다. 바로 이러한 자세한 용어에 대해서는요, 제3부에 가서 좀 더 자세하게 살펴보도록 할 거고요. 여기서는 전형 구분에 대한 것을 위주로 봐주시기 바랍니다. 그 다음에 자기소개서 면접, 너무나도 중요한 요소였습니다. 논술 전형에서는 말 그대로 논술이 가장 중요했죠. 물론 학생부 교과가 반영되긴 하지만 학생부 교과 성적이 차이가 1등급과 한 5, 6등급 정도 돼도 큰 점수 차이가 나지 않는다고 했어요. 특히 논술 전형을 지원하는 학생들의 대다수가 대부분이 석차 등급으로 2, 3등급 정도 수준에서 높은 상위권을 형성하고 있기 때문에 그런 부분들을 봤을 때 학생부 교과에는 반영은 되지만 이 학생부 교과를 중심으로 사고를 할 필요는 없다. 논술 능력과 수능 최저학력 기준이었다 라고 하는 거죠. 네 번째로 실기 실적입니다. 이거는 말 그대로 활동 자료 및 실적률이죠. 이런 실기 실적에서 가장 중요한 거, 그렇죠? 고등학교에서도 바로 소프트웨어 동아리들 많죠. 이런 소프트웨어 동아리, 과거에는 국어나 영어와 관련된 그런 교과목과 관련돼 있는 특기자 전형, 실기 실적 전형들이 많았었는데요. 최근에 그런 부분들이 다 없어지고 요즘에는 소프트웨어 중심의 그런 실기 실적 전형들이 있습니다.
이런 부분에서 활동 자료와 실적물 너무나 중요한 거고 자기소개서, 면접 중요하다고 했습니다. 자, 그렇다고 한다면 이제 이러한 전형 구분에 따라서 어떤 결과가 나오게 되는지 바로 그 부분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출발합니다. 자, 첫 번째 사례입니다. 학생부 교과 전형과 관련돼 있는 첫 번째 사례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물론 학생부 교과라고 했을 때 1등급대에 있는 초반에 있는 학생들이라고 한다면 걱정할 필요가 없겠죠. 그러나 저희가 지금 보려고 하는 것은, 우리가 지금 보려고 하는 것은 1등급대 그런 학생들에 대한 조건이 아니라 다른 조건에 있는 학생들이 어떤 전략을 써야 되는지 그것과 관련된 것을 보고자 하는 겁니다. 자, 이 학생 자료 화면을 보면서 한번 우리가 생각해 볼까요? 자료 화면에 나와 있는 이 학생의 성적 한번 보시죠. 이 학생은 서울 이외의 일반고 학생입니다. 일반고 학생. 등급은, 석차 등급은 3.10이 되고요. G 점수라고 하죠. Z 점수는 1.06입니다. 이러한 용어가 어떤 의미가 있고 이것을 어떻게 산출하는지 그것은 제3부의 전형 요소 방송에서 자세하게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이 학생 수상 경력은 교과 이외에 10개 미만이고요. 자율활동으로는 학급 부반장을 했었고요. 그 다음에 동아리로서는 그냥 부원활동, 그 다음에 봉사활동, 교내와 교외를 합쳐서 한 100여 시간 정도가 되고요. 진로활동으로는 변경된 건 없고 진로 연관 활동들은 특별하게 보이는 건 없었습니다. 독서는 교과와 진로 한 20여 권 정도를 했었고요. 많이들 궁금해하시는 거 학생부 약 18페이지 정도가 되는 거죠. 예, 요 정도 되는 학생이었습니다. 이 학생을 처음 만났을 때 이 학생이 수시에 대해서 나름 생각하고 있었습니다. 학생부 종합전형 한 3개 정도, 그 다음에 학생부 교과 3개 정도 계획을 가지고 있었죠. 그러나 상담한 이후로 이렇게 이제 지원을 했어요. 교과 전형으로는 명지대, 인천대, 한국산업기술대, 학종 전형으로는 한양대 에리카 전형입니다. 한양대 에리카 전형 같은 경우는 사실상 어떤 그 면접이나 이런 부분에 대한 것이 없었죠. 그냥 학생부만 가지고서 평가를 하는 거기 때문에 부담도 없었고요. 수능을 준비하는 데 있어서 크게 부담이 없었습니다. 물론 수능에서는 최소한 이러한 교과 전형에 나와 있는 2개 합 7 정도의 모의고사 성적을 가지고 있었기 때문에 이 부분을 활용할 수 있는 그러한 조건으로 가자라고 했었고요. 만약에 학생부 종합전형을 좀 더 확대해서 다른 대학을 지원하게 된다면 자기소개서도 써야 됩니다. 자기소개서 쓰는 게 만만치가 않습니다. 여러 학생들의 자기소개서를 지도를 해봤지만 하나 대학을 작성하는데 많은 시간이 걸리죠. 그러한 만큼 이것이 수능에 미치는 영향이 있을 수가 있었던 겁니다. 따라서 이 학생은 명지대, 인천대, 한국산업기술대 이쪽 방향으로 해서 최소한 자기소개서를 쓰지 않고 지원할 수 있는 학생부 종합전형 하나 정도만 놓고 나머지 교과로 지원을 했습니다. 처음에 모의고사 성적으로는 2합 7 정도가 가능할 거다. 본인도 그렇게 했지만요. 실제로 이 2합 7 정도를 맞추기가 쉽지는 않았습니다. 결국 수능에서 2합 7이 안 나와서 학생부 교과로 명지대에 최종 합격했고요. 이 학생은 공학계열의 학생이었습니다. 이 학생한테 학생부 종합전형을 만류했던 이유 중에 하나가 바로 이런 겁니다. 첫 번째, 내신 성적에 한번 추이를 한번 보세요. 우리가 지난 학생 이 전형 구분에서 학생부 교과와 학생부 종합에서 내신 성적을 다 봅니다. 그러나 그 둘의 차이는 있다 그랬죠? 학생부 교과는 정량평가, 3점 몇 등급이다, 2점 몇 등급이다 이런 정량평가를 중심으로 하지만 학생부 종합에서는 이런 정량평가보다는 정성평가를 위주로 해서 본다. 정성평가라는 게 그거죠. 바로 가장 중요한 게 추이입니다. 학생부의 내신이 꾸준하게 상승하고 있느냐, 나름대로 유지를 하고 있느냐, 아니면 하향 곡선을 그리고 있느냐 라고 합니다. 물론 하향한다고 해서 무조건 안 된다는 건 아니에요. 그러나 이 친구를 보면 자기가 가지고 있는 성적 밑으로, 평균 성적 밑으로 너무 많이 내려가고 있죠. 특히 1학년 2학기를 벗어나서 2학년 1학기, 2학년 2학기, 3학년 1학기 갈수록 성적이 점차 하향하고 있습니다. 여기 보시는 파란 선이 전체 교과에 해당되는 거고요. 공학계열이니까 이 학생의 국영수과 노란색 선이죠. 노란색도 같은 추이를 보였던 겁니다. 이것이 첫 번째 제일 중요했던 거고요. 두 번째로 학생부 종합 전형을 만료했던 이유 중에 하나가 바로 비교과와 관련된 내용입니다. 교과 세특 보면은 한 8페이지예요. 교과 세특이 8페이지면 적은 페이지가 아닙니다. 그렇죠? 적은 페이지가 아니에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거기에 쓰여있던 내용들 자체에 수업 참여도 발표나 실험 참여, 기록 정리 정도 수준의 내용이었었고요. 자기주도 학습으로 나타난 것은 조사 보고서 하나 쓴 것 정도가 있었고, 협업으로 나타난 것이 수업 나눔 정도, 수업 나눔은 많은 학생들, 일반적인 대부분의 학생들이 가지고 있는 학생부상의 기록이죠.
뭐 멘토, 멘티 뭐 이런 활동에 관련된 것도 마찬가지일 겁니다. 뭐 창의성과 관련돼서는 뭐 포스터 제작인데 사실상 이 학생의 전공 적합성과 관련된, 즉 공학계열을 지원한다. 공학계열을 지원한다 라고 했을 때 전공 적합성과 관련된 부분에서 두드러진 게 없었다라는 거예요. 따라서 학생부 종합전형을 지원하는 것이 그렇게 유익하지가 않다. 수능에 대한 최저학력 기준을 맞춰서 학생부 교과로 지원하는 것이 훨씬 유리하다라고 판단을 했던 거죠. 그래서 이 학생은 학생부 교과를 위주로 지원을 했던 거고요. 자기소개서나 이런 걸 쓰지 않는 한양대 에리카 전형을, 에리카 대학을 지원을 했었던 겁니다. 참고로 지금 학생들에 대한 세부적인 이러한 내용들을 말씀드리는 데 있어서 뭐 학생의 어떤 개인적인 그 신상에 대한 부분들, 프라이버시라는 것도 있고요. 그 다음에 학생의 어떤 그 이 좀 보호를 하는 차원에서 뭐 공학계열, 과는 얘기하지 않습니다. 참고로 해주시기 바랍니다. 그런 부분들이 있다는 것만 참고로 해주시고요. 어쨌든 이 학생은 이렇게 해서 학생부 교과로 해가지고 최종적으로 합격한 사례가 있습니다.